우리 알겠습니다. 큰형님은 말이요하늘이요 네. 알겠습니다 엄마, 우리 성동이 포인트 머리했네 <laughs> 김 실장, 예. 형님 말씀이 곧 법이야 아, 그러잖아 형님께 드릴 선물 준비했어? 네, 여기 코트 준비했습니다 그래, 역시 보스의 상징이야 코트라 뭐드세요, 송 이사님? <laughs> 어, 정 이사 이 주먹만 쓰는 사람이 뭘 알겠어 우리 형님도 이 마이애미 보스들처럼 코트 고 다니셔야지 너나 요거 앞에서 바바리맨 하세요 우리 형님은 파이터요 파이터 맞습니다. 남자답게 호랭이 모자 <laughs> 엄마 호랭이 기운이 솟아난 거 어흥 그리고 노차 뭐 얘기하지 마 우리 큰 형님 나오면 절대 복종이요 알겠습니다 아 음, 형님 나오신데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 코트 준비했습니다 형님, 뭐자나 쓰시오, 형님? 얘좀 고추장스럽다 핫! <laughs> 얼마나 좋냐 자, 너희들도 깔끔하게 하고 다녀라 이, 이... <laughs> 앞머리가 좀 답답해 보인다 핫! <laughs> 싹둑! <laughs> <laughs> 엄마, 이네 머리 또 잘랐니? 형님, 모닝커피 드시죠 마이애미 스타일입니다 아니 이게 무슨 커피야? 김 실장 설명드려. 하버드를 수석으로 졸업한 맨사 회원 데니스 김입니다. 이 커피는 세계 3대 명품 커피인 자메이카 블루마운틴, 하와이안 코냐 예멘 모타 마틴을 첨가한 최고급 명품 커피입니다. 음, 넌 다방 커피가 좋던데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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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따! 하! 따! <laughs> 머리 긴 오빠, 들들들 맞지 오빠. 이건 서비스 오빠 우리가 강남에 나이트를 오픈하는데 이벤트로 손님들한테 경품을 나눠주고 싶은데 그럼 뭐가 좋겠냐? 셋! 형님 설문지 좀 보시면요 TV가 좋습니다 TV 형님 자료를 보시면 노트북이 좋습니다 이거 봐서 뭐 알겠냐? 셋! 삭! 핫! 셋! 하자! 하 삭! 형님 평면 TV여라 노트북이 좋습니다 형님 TV여요 노트북입니다 아 TV 노트북 TV 노트북 티비 노트북 현금이 낫지 않겠냐? 됐다, <목소리> 떡이나 돌리자 가득 차리거나 몰라들가거라 <목소리> 얼마나 좋냐 스케일이 달라 어? 그 장금이는 어떻게 만났어? 마이엠에서 소개팅했습니다 어 아, 그럼 가 역시 여자한테 인기가 많구나 감사합니다 남자는 병철이처럼 피부가 까매야 멋있어 형님 <laughs>